울산과 부산, 경남 등 세 개 시도가 김해 신공항이 소음과 안전 문제 등으로 동남권 관문공항 역할을 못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울산시는 그러나 부산이 주장하는 가덕도 신공항과는 거리를 두는 모양새입니다. 유명 제과제빵 프랜차이즈 본사가 가맹점에게 신뢰가 상실됐다며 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점주는 인근에 또 다른 가맹점이 들어서는 것을 반대하자 보복을 당했다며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했습니다. 공단이 밀집한 울산은 여름철이 특히 미세먼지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의 특성을 살린 미세먼지 대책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현대중공업 해양공장 가동 중단으로 유휴 인력이 대거 발생한 가운데 현대중공업이 이들을 그룹사로 전환 배치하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울산과 부산, 경남 세 개 시도가 국토교통부가 추진하는 김해 신공항이 소음과 안전 문제 등으로 관문공항 역할을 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울산시는 김해 신공항은 반대하지만 가덕도 신공항에 대해서는 시민 여론 수렴이 우선이라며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박중관 기자입니다.
김해공항 국제선 터미널의 항공사 카운터에 긴 줄이 이어집니다. 지난해 김해공항 국제선 이용객이 처음으로 천만 명을 넘었습니다. 정부 예측보다 칠 년이나 빠른 것으로 청사 수용 능력의 일 점 오 배를 넘어선 겁니다. 이에 따라 국토교통부가 김해공항을 확장한 김해신공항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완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부울경 검증단은 육 개월에 걸친 검증 결과 동남권 관문공항의 역할을 할 수 없다며 김해신공항은 불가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활주로 길이가 짧아 이착륙 시 큰 위험에 노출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새로운 소음평가 기준을 적용하지 않아 소음 피해 지역이 국토부 결과의 아홉 배가 넘게 확대될 수 있고 하천 매립으로 환경 훼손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김해신공항 그 기본 계획은 기존 공항의 확장에 불과하고 소음, 안전, 뭐 확장성 등 때문에 결과적으로 백지화가 불가피하다.
이에 대해 국토부는 김해신공항 기본 계획안은 안전한 이착륙, 소음 최소화 등이 가능하도록 수립돼 문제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울산시는 김해신공항 불가 결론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는 동의하며 부울경 주민들이 만족할 수 있는 관문공항이 들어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부산시가 주장하는 가덕도 신공항에 대해서는 시민 여론 수렴이 우선이라며 한 발 비켜섰습니다.
전 국민이 선호할 수 있는 동남권 관문공항을 건설하느냐 하느냐의 문제와 울산 시민도 이게 최선입니다라고 할 수 있는 조건, 이런 거를 함께 고민해야 된다고.
한편 이낙연 국무총리는 지난달에 김해신공항 문제를 총리실에서 조정할 의향이 있다고 밝혔고 부울경 검증단도 총리실에서 나서줄 것을 요청해 신공항 문제가 새 국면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중관입니다.
유명 제과제빵 프랜차이즈 본사가 한 가맹점에게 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신뢰가 상실됐다는 이유였는데 가맹점주는 다른 가맹점 입점에 반대하자 이른바 보복을 당했다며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했습니다. 어찌된 사연인지 정민규 기자가 심층 취재했습니다.
중구 유곡동에서 제과 제빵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운영 중인 임수지 씨. 임 씨는 지난해 말 본사로부터 전화와 함께 한 통의 내용 증명 우편을 받았습니다. 미수금인 물품 대금 이천삼백여만 원을 즉시 내지 않으면 두 달 뒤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임 씨는 곧바로 회사가 요구한 미수금 전액을 납부했습니다. 그러나 본사는 계약을 갱신할 의사가 없다는 내용 증명을 한 달 간격으로 두 번 보내왔습니다. 대금 지급에 대한 신뢰가 상실됐다며 오월로 계약을 끝내겠다는 통보였습니다. 프랜차이즈 본사의 계약 해지 통보에 가맹점주 임 씨는 사 년간 꾸려온 가게의 문을 닫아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 임 씨는 본사가 계약 해지를 통보한 속내는 따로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본사가 미수금 납부를 독촉할 당시 임 씨에게 제안한 계약서입니다. 기존 상권에서 다른 가맹점이 들어설 수 있게 임 씨의 상권 범위를 줄이자는 내용입니다. 임 씨는 영업에 심대한 타격을 우려해 본사의 제안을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겨우겨우 지금 영업을 해가는 상황에서 우리 영업 상권 내에 또 매장을 내라고 하는 건 솔직히 저희 매장의 생사를 제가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승인을 해줄 수가 없었어요.
그러자 본사가 신뢰 상실이라는 이유를 들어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를 통보했다는 게 임 씨의 주장입니다.
이에 대해 본사는 다른 가맹점 개점은 검토만 한 것일 뿐 계약 해지와는 무방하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저 갱신할 때 상권이 과도하니까 좀 조정하자 그런 내용으로 뭐 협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건.
임 씨는 가맹사업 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을 위반했다며 본사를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했습니다. 공정위는 계약서 등을 토대로 프랜차이즈 본사의 계약 해지가 적법했는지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민규입니다.
최근 울산도 미세먼지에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전문가들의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중국과 지리적으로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 공단이 밀집해 있기 때문에 울산에 특화된 대책 마련이 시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현진 기자입니다.
지난해 울산의 미세먼지 연평균 농도를 다른 시도와 비교한 자료입니다. 울산은 세제곱미터당 사십 마이크로그램으로 서울, 인천과 비슷하고 부산이나 광주, 대전보다는 오히려 낮습니다. 하지만 공단이 밀집해 있다 보니 유독 여름철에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경향을 나타내고 독성 물질 함유량도 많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지적입니다.
석유화학공단이라든지 여러 산업시설에서 나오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있습니다. 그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우리 그 여름철에 폭염 등과 같이 해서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울산의 폐암 발병률이 다른 시도보다 유독 높은 원인이 공단에서 배출되는 독성 미세먼지와 연관될 수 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울산의 폐암 발생률은 인구 십만 명당 삼십 점 팔 명으로 전국 평균은 물론 다른 시도보다 뚜렷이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울산의 미세먼지 현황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모니터링 시스템과 체계적인 연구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직까지는 울산 지역에 특화된 그런 어, 기상 모델이라든가 대기질 모델이 이렇게 개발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울산시에 적합한 뭐 미세먼지 배출량 자료, 그다음에 모델 작업이 완료가 되면.
상시적 재난이 된 미세먼지, 정부 대책만 쳐다볼 것이 아니라 울산 차원의 독자적인 현황 파악과 대응책 마련이 시급한 시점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
현대중공업 해양공장의 생산직 유휴 인력이 그룹사 등지에 전환 배치됩니다. 현대중공업은 해양플랜트 사업본부의 생산직 유휴 인력을 대상으로 희망자를 모집해 현대중공업의 조선사업본부와 현대미포조선, 현대삼호중공업에 전환 배치할 계획입니다. 현대중공업 해양공장은 일감을 수주하지 못해 지난해 가동이 중단됐고 이로 인해 유휴인력 이천삼백여 명이 발생했습니다.
현대중공업이 뉴질랜드에서 수주한 군수지원함의 진수식이 현대중공업 울산 본사에서 열렸습니다. 군수지원함은 배수량 이만 삼천 톤급으로 만 톤에 달하는 보급 유류와 이십 피트 크기의 컨테이너 열두 개를 적재할 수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내년에 이 함정을 뉴질랜드 해군에 인도합니다. 현대자동차가 신차 효과에 힘입어 일 분기 실적이 개선됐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차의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은 이십삼조 구천팔백칠십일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이 팔천이백사십구억 원으로 이십일 점 일 퍼센트, 당기 순이익은 구천오백삼십팔억 원으로 삼십 점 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이러한 실적 개선은 대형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와 제네시스 지 구십 등 수익성이 높은 차종에서 선보인 신차의 인기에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산업단지 사고 때 유독성 물질이 하천이나 바다로 흘러가는 것을 막는 완충 저류시설이 설치됩니다. 울산시는 울산 미포 국가산단 완충 저류시설 설치 사업 추진 상황 설명회를 갖고 사백이십구억 원을 들여 남구 성암동에 저류량 삼만 칠천 톤 규모의 완충 저류시설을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완충 저류시설은 산업단지 내 화재, 폭발, 누출 등 각종 사고로 발생하는 유독 유출수와 오염물질이 섞인 우수 등이 하천이나 바다로 흘러드는 것을 차단하는 수질오염 방지시설입니다. 남구 여천천 일대의 상습 침수를 해소하기 위한 울산 최대 우수 저류시설이 옥동에 들어섰습니다. 남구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총 사업비 칠십오억 원을 들여 사만여 제곱미터 면적의 우수 저류시설을 조성했으며 저류지에 빗물 십삼만 육천 톤가량을 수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의 버스기사 열 명 가운데 일곱 명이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등 근골격계 질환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는 오늘 열린 버스 노동자 건강관리 방향토론회에서 오백오십여 명의 버스기사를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 육십구 퍼센트가 어깨, 사십일 점 육 퍼센트가 허리, 삼십삼 점 육 퍼센트가 목 통증을 호소하는 등 근골격계 질환 통증을 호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런 통증이 장시간 운전 등 일과 관계가 있다는 응답이 팔십이 점 육 퍼센트에 달했고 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어려움이 있다는 응답이 오십팔 퍼센트로 절반을 넘었습니다.
중구 원도심의 칠십, 팔십 년대 향수를 느낄 수 있는 복고풍 거리인 이른바 맨발의 청춘길이 조성됐습니다. 맨발의 청춘길은 성남동 젊음의 거리에서 강변 쪽으로 형성된 삼백이십 미터의 골목길로 공간이 좁고 오래된 건물이 많아 정비의 필요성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에 따라 중구는 노후된 바닥을 보수하고 곳곳에 칠십, 팔십 년대 분위기의 조형물들을 설치했습니다. 울산시와 한국관광공사는 봄 여행 주간인 오는 이십칠일부터 다음 달 십이일까지 봄꽃과 원도심이라는 콘텐츠를 접목해 체험형 특화 관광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울산시는 이에 따라 태화강 지방정원에서 특별한 보통날 태화강 봄꽃이 되다라는 주제로 봄꽃 치유 체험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또 중구 성남동 일원에서 진행되는 원도심 프로그램은 중구의 캐릭터인 울산 큰애기와 함께 원도심의 다양한 문화와 예술, 역사를 체험하는 내용으로 구성됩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올해 지방공무원 신규 임용시험 원서 접수를 마감한 결과 오십팔 명 모집에 천백십사 명이 지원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